안녕하세요, 옥자네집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 제가 보여드릴 영상은 어떤 거냐면요, 로드 자전거가 같은 모델인데 이렇게 변화를 할 수 있는구나 라는 것을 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앞에 보시면은 세 대의 로드 자전거가 있는데요, 세 대 모두 동일한 스펙의 구동계를 장착하고 있고요. 가격도 세, 세 대 모두 이백오십만 원의 자전거인데요. 아시겠지만 제가 이제 여러 번 가성비 좋은 모델로 소개해드렸던 트리곤 다크니스 계열인데요, 울테그라 디아이투가 장착된 모델들이거든요. 맨 앞에 있는 모델이 알에스 모델이고요. 가운데 있는 모델도 알에스, 그 다음에 있는 모델은 알에스엘이에요. 자, 이 세 대 모두 이제 차주분이 다르신 분인데 어떤 히스토리가 있냐면, 자, 첫 번째로, 아, 가운데 있는 이 알에스 모델은요, 어, 그냥 기본 이제 알에스에 디아이투가 달린 가장 기본의 이백오십만 원 모델을 선택하신 거고요. 그리고 여기 있는 제 몸 앞에 바로 앞에 있는 화이트 모델, 자, 이제 돌려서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보시면 여기 있는 이 녀석, 이 녀석은 알에스엘 모델이에요. 모델이 다르죠. 그렇지만 가격은 같습니다. 자, 트리곤의 장점은 프레임이 트리곤 본사에 들어오면 이제 거기서 이제 직원분들께서 조립을 하시는 그 구조기 때문에 원래는 di2 모델에 알에스엘 모델 화이트 모델이 없어요. 근데 이제 구매를 원하셨던 분께서 신장도 오십오 사이즈를 하셔야 되기 때문에 오십오로 선택을 하시는데 화이트 모델로 하면 좋겠다라고 하셔가지고 이제 영업사원분께 한번 여쭤보니까 어, 오십오 사이즈가 이제 들어올 예정이고 어, 가격은 똑같이 해서 화이트 프레임으로 출고를 시켜주시겠다고 하셔가지고 요 모델 알에스엘이 di2로 변신이 됐고요. 이백오십만 원으로 또 출고가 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바로 이 앞에 있는 이 녀석, 이 녀석은 알에스 모델은 맞는데요. 보시면은 눈치 빠르신 분들은 아셨을 텐데 휠이 다릅니다. 휠이 이제 이, 이 자전거를 구매하신 분께서 휠을 어, 좀 업그레이드 하고 싶다고 하셔가지고 휠을 보내주셨어요. 휠은 따로 손님께서 구매해서 가지고 오셨고, 자전거에서 시마노 알에스 백 모델의 휠을 탈거하고 손님께서 디티 스위스의 스플라인 천육백 삼십이 밀리미터짜리로 가지고 오셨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앞뒤로 달아드렸습니다. 타이어와 튜브는 기존에 있던 알에스 백에서 탈거해서 껴드렸고요. 이제 알에스 백에 있던 원래 이 모델에 장착이 되어 있던 그 알에스 백 휠셋은 저희가 이제 감, 감가를 해드렸죠. 저희가 매입을 해드리고 이제 그 가격대를 조금 할인을 해서 판매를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같은 모델인데 다른 방법으로 출고되는 요 모델들이 있음, 있는 게 자전거 매장에서 좀 흔치 않은 경우인데 이렇게 매, 모델들이 출고가 돼가지고요. 제가 저도 좀 신기해가지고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그러니까 자전거를 구매하실 때 충분히 샵에서 어느 샵이든 상담을 좀 이렇게 자세하게 진행을 하게 되면 어떻게든 다 방법이 있으니까 꼭 있는 모델에서 구매하시는 것도 좋지만 이제 원하고 이제 손님께서 원하시는 방법들을 한번 상담해 보시면서 이렇게 사람 사는 세상이 맞춰 나가면 다 될 것으로 제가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른 매장에서도 한번 해보시고요. 자, 이렇게 세대 모델을 한번 쭉 둘러봐 드리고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